면세에서 구매하고 너무 만족했던 화장품들 추천해드릴게요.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입니다. 제가 남들보다 입술이 많이 건조한 편인데 자기 전에 이걸 발라주고 일어나면 아침에 각질이 다 불어나서 쉽게 제거가 돼요. 발림성도 좋은 편이고요. 지나치게 끈적이는 제품들은 잘 때 불편한데 이건 그렇게 끈적이지 않아서 좋습니다. 입술에 각질 심하신 분들 꼭 써보세요. 넘버즈인 삼 번 결광가득 에센스 토너입니다. 이름 그대로 바르면 피부결이 엄청 부드럽고 광이 차르르 나는 토너예요. 바르고 거울을 보면 피부가 정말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에요. 다만 발효 성분이 안 맞는 분들은 테스트를 해보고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꾸셀 메이크업 베이스입니다. 평소 피부 화장이 잘 뜨거나 각질 부각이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제형이 굉장히 촉촉한 편이라 발림성도 좋고요. 파데나 비비 전에 발라주면 매끄럽고 광나는 피부를 연출해줍니다. 입생로랑 매쉬 핑크 쿠션입니다. 제가 쿠션으로 메이크업을 하면 뜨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유일하게 안 뜨고 촉촉했던 쿠션이에요. 발림성도 좋고 촉촉하고 고급진 피부 표현을 해주는 쿠션이고요. 커버력보다는 밀착력이나 지속력, 광나는 피부 표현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립니다.